지금은 신이 주신 능력이라고 하지만 그 당시엔 저주받은 능력이었고 우리는 그 저주받은 능력을 배설하는 소모품이었다. 어이 괴물 새끼들! 그렇게 말씀하지 마십시오. 저희도 사람입니다. 사람은 지랄하네. 너희 같은 능력 있었으면 내 전우들 다 살릴 수 있었는데. 당신의 전우가 나의 전우입니다. 저희도 슬픔을 공유하고 있습니다. 죽지도 않는 새끼들이 무슨 슬픔을 공유한다는 거지. 위선자 새끼들. 그만하라고. 우리도 너 같은 새끼한테 등 맡기는 게 얼마나 두려운 줄 알아? 그만해 권일병. 정말 너무하지 않습니까 김상사님? 에휴 괴물 새끼들. 이번 전투에는 몇 명이 죽어나가려나. 대체 왜 참으시는 겁니까? 저 친구들도 무섭고 두려울 테지. 그리고 이런 전쟁터에서 기대는 법도 모를 테지. 저희는 기대는 법을 압니까? 우린 몰라도 돼. 예? 우리에게 기댈 수 있는 방법만 알아내면 돼. 이 저주받은 능력이 다음 세대에는 인정받을 수 있게. 김상사님, 나라가 우리를 선택했고 우린 그 선택에 응했다. 그럼 우리가 나라를 지킨다. 네, 알겠습니다. 우리는 오늘 죽어도 내일에 우리가 승리한다. 어제 죽어간 전우들에게 오늘을 선물하자. 가자! 나라가 비밀리에 만든 초능력 부대 비원, 꼭 이 전쟁을 이겨서 우리에게 기댈 수 있는 나라로 만들자! 천월, 이 평화가 공짜로 얻어진 것 같은가?
많은 영웅들의 희생이 있었겠지.
그래, 영웅들의 희생. 그걸 이제 시민들에게 느끼게 해줄 거야. 이 평화를 어떻게 얻어냈는지를.